이 제품은 안녕골목마켓의 라면 8종 총 16입 세트입니다. 이 세트에는 오뚜기 진라면, 매운맛 열라면, 스낵면, 농심 짜파게티, 신라면 얼큰 너구리, 안성탕면, 삼양라면이 각각 2개씩 들어있어요. 다양한 맛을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. 소비기한도 넉넉하게 2025년 5월 20일 이후까지 유지되니 안심하고 드셔도 좋습니다. 포장도 깔끔해서 여행이나 캠핑 시에도 간편하게 챙길 수 있어요. 가성비와 맛 모두 만족스러운 이 라면 세트, 여러가지 맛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. 블루존 인기소컵라면 20종 40개입은 다양한 맛으로 구성된 제품으로 육사부터 김치사발까지 총 20가지의 컵라면을 담고 있습니다. 각 종류는 2개씩 포함되어 있어 여러가지를 골라 먹는 재미가 쏠쏠합니다. 유통기한도 넉넉해 2025년 4월 25일 이후까지 소비 가능하니 장기 보관이 가능합니다. 제품은 실온 보관이 가능하며 간편하게 즉석에서 조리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작은 컵 사이즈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이 컵라면 세트는 사무실 간식이나 혼자서 간편하게 식사를 해결하고 싶을 때 매우 유용합니다. 다양한 맛과 넉넉한 양으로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이 제품은 으쓱몰에서 판매하는 농심 컵라면 큰 컵 세트입니다. 이 세트에는 김치 너구리, 새우탕, 신라면, 오징어 짬뽕, 육개장, 짜파게티, 튀김우동 등 총 16가지 다양한 맛이 포함되어 있어요. 각각의 컵은 111g으로 적당한 양을 자랑하며 유통기한은 2025년 5월 10일 이후로 넉넉하게 설정되어 있습니다. 이 제품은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 빠르게 한 끼를 해결하기에 좋습니다. 다양한 맛을 동시에 즐길 수 있어 질리지 않고 만족도가 높습니다. 혼자 또는 친구와 함께 나누기에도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 가격도 경제적이라 가성비 좋은 아이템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